현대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. 훌륭한 연결 플레이. 먼 쪽으로 크로스 헤더. 골! 추가골 터지면서
아!
골! 멋진 골입니다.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. 런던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. 슛! 골 들어갑니다. 현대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. 훌륭한 연결 플레이. 먼 쪽으로 크로스 헤더! 골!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. 머리를 잘 갖다 댔습니다.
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.
오늘 경기에 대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울산 현대로서는 전반에 선제골을 가져간 것이 경기 전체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습니다.
네.